안녕하십니까, 최정일입니다. 이번 시간 구조적 분석 그 두 번째 시간 엘리어트파동 이론 공부하겠습니다. 엘리어트파동 이론은 오 파 상승 삼 파 하락, 밑에 보니까 오 파 상승 삼 파 하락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우리가 그 다섯 개의 세계라는 게 그 자연적인 요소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섯 개 세계. 여러분 손가락 발가락을 한번 보시면 다섯 개가 있어요. 손가락 발가락 보면 다섯 개가 있죠. 한번 가락을 굽혀 보세요. 굽히면 세 가닥으로 나오시죠? 그래서 오 파 상승 삼 파 하락은 어떤 자연적인 원리 아니냐. 다섯 개, 세 개, 다섯 개, 세 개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본다고 해요. 상승 오 파는 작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또 구분해요. 일 파는 상승파, 상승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충격파동, 일 번 파동, 삼 번 파동, 오 번 파동은 상승 과정에서 상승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우리가 어떤 충격파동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상승 과정에서 이렇게 하락하는 거 있죠. 이 번하고 사 번, 이 번, 사 번은 우리가 조정파, 조정파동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하락파가 있죠. 하락파는 일, 이, 삼, 사, 오와 구분하기 위해서 A, B, C로 구분해요. 하락 중에 하락파인 A와 C는 역시 우리는 충격파동, 하락하는데 반등하고 있는 요 B, 이건 우리는 역시 조정파동 이렇게 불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엘리어트, 엘리어트 파동은 오 파 상승 삼 파 하락 이렇게 간단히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오 번 파동 중에 첫 번째 일 번 파동 상승파죠. 상승파, 충격파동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다섯 개로 또다시 구분이 돼요. 작은 파동들이 또 구분되는 거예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어, 구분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파동이에요. 조정파동. 이 조정파동은 앞선 일 번 파동의 높이만큼 거기서 약 삼십팔 퍼센트 조정 또는 약 육십일 퍼센트 조정을 받는다라고 이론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번 파동, 가장 긴 파동이겠죠? 일 번, 삼 번, 오 번 상승 파동에서 가장 긴 파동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요 삼 번 파동은 일 번 파동의 높이에서 약 일 점 육 배 더 길게 나온다. 일 번 파동이 예를, 예를 들어서 천 원 올랐다고 하면 얘는 천육백 원 오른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 번 파동이죠. 조정파동이에요. 조정파동은 요 삼 번 파동, 삼 번 파동의 높이만큼 거기서 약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올라가더라 라고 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오 번 파동이에요. 오 번 파동은요, 첫 번째 일 번 파동과 높이가 같거나 또는 일 번 파동보다 약간 작아서 약 일 번 파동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더라. 일 번 파동이 천 원 올랐으면 오 번 파동은 천 원 오르던지 또는 육백십 원 정도 오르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해 가시나요? 네. 또, 또 하나는 오 번 파동은 일 번부터 사 번 파동까지, 삼 번 파동까지죠. 일 번부터 삼 번 파동까지 총 높이에서 약 육십일 점 팔 퍼센트더라. 일 번부터 삼 번 파동까지 약 이천 원 올랐다고 치면 얘는 천이백 원 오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하락파 A번 파동입니다. 하락의 A번 파동 첫 번째죠. 이거는 충격파의, 어, 충격파동이에요. 하락 과정에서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충격파죠. 일반적으로 충격파는 이와 같이 네, 오 파 하락으로 구성돼요. 근데 때로는 이렇게 삼 파로 구성될 때도 있다. 근데 일반적인 거는 이 오 파 하락이 맞습니다. 이번엔 B번 파동, 하락 과정에서 반등이죠. 조정 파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 번 파. 상승 과정에서의 조정파가 있었죠. 이 번, 사 번. 이때도 우리가 세 개로 구분됐죠. 세 개로. 예. 하락 과정에서 조정파예요. 역시 세 개로 구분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십 번 파동, 마지막 십 번 파동이죠. 역시 하락 과정에서 충격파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오파 하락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쭉 알아봤고요. 그 A, 하락파 A, B, C번 하락 파동의 특징은 앞서 이와 같이 지그재그 패턴 A, B, C 이렇게 나타나는 게 일반적인 경우예요. 일반적인 경우인데 때로는, 때로는 이와 같이 플랫폼 형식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플랫, 정거장이죠. 내려왔다 올라갔다 다시 쭉, 근데 연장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나요? 이번에 이제 불규칙 조정인데요.
고점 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반등했다 이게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직전 고점을 더 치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규칙 조정, 이번엔 삼각형, 고점 치고 내려가는데 한 번 치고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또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해서 지그재그 조정 또 거치는 모습 이해가시죠? 그러다 내려가겠죠? 그러다 올라가면 더 좋겠지만 그거는 거래량 향방에 따라 달린 것입니다. 여기 수렴하는 부분에서 거래량이 증가해준다면 올라갈 것이고요. 거래량 감소하면 다시 하락하겠지요. 그래서 에이비 십 원 하락폭의 특징 살펴봤고요. 아마 오늘의 마지막 그래프일 것 같아요. 불변의, 불변의 법칙이죠. 불변의 법칙. 일 번 파 올라갔는데요. 이 번 파가 여기까지만 내려와야 되죠. 이 번 파가. 근데 일 번 파동의 저점을 이 번 파동이 깨고 내려간다. 이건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네. 이 번 파가 일 번 파를 깨고 내려가면 이건 엘리어트 파동이 아니라 그냥 뭐 지금까지 주가 흐름이겠죠. 네. 삼 번 파동은 일 번 파동과 오 번 파동보다 더 길어야 돼요. 삼 번 파동이 가장 길어야 돼요. 서론, 본론, 결론 있잖아요. 서론, 본론, 결론 있는데 본론이 제일 길어야 되겠죠. 근데 보니까 서론과 결론이 더 길어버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삼 번 파가 제일 길어야 된다. 가장 짧을 수 없다. 불변의 법칙. 이번엔 사 번 파동인데요. 사 번 파동이 일 번 파, 이 번 파, 삼 번 파까지 잘 왔어요. 근데 사 번 파가 에서 멈춰야죠. 그래서 멈춰야 되는데 삼 번 파도 내려와 가지고 어, 사 번 파가 내려와 가지고 직전 일 번의 고점을 깨고 내려가 버린다. 이건 안 된다 그런 얘기겠죠. 네, 그러면 안 된다. 중간에서 멈춰야 된다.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엘리어트 파동의 불변 법칙인데요. 요거는 과거 투자 상담사 시험 문제 출제할 때 거의 뭐 두 번 중에 한 번은 출제했던 그런 문제들이에요. 나름대로 중요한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 설명하면서요, 제가 사례를, 사례 그래프를 왜 안 보여주냐, 보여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죠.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천, 이천십일 년도까지 쭉 찾아봤는데요. 삼십 년간, 거의 삼십 년간 그 대한민국 주식시장 주가 그래프, 뭐 선물시장 그래프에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사례를 제가 찾지 못했어요. 현실상은 조금 떨어지는 이론인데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이론상으로 이런 이론이 있구나 라고만 여러분들은 그냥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례는 절대 찾지 못했어요. 제가 게으른 게 아니라 진짜 못 찾았어요. 아, 저 미국 다우지수 사례에서는 있다고들 하는데 제가 다우도 많이 뒤져봤는데 참 힘들었어요. 못 찾았습니다. 이해, 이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